이제 BMW를 따라했다라는 또
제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이건 논란이다. 불나더라도 사라. 너 여기 너 손가락 넣어봐.
한번 해볼까? 여러분, EQA 좋네요.
입틀 마. 싱싱 불어라.
딱 보자마자 귀엽게 생겼잖아요. 마치 나같이.
오빠 무서워요, 오빠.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끗의 가연.
재현입니다. 누나 오늘 인사 먼저 해줬는데 그러면 이 차 이름도 누나가 오늘 먼저 설명해줄래?
메르세데스 벤츠. 아 뜨거워.
또 검은색으로 섹시한 메르세데스 벤츠의 EQA라는 또 이 전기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내가 오늘 왜 파란색 입은지 알아?
왜?
전기차잖아.
혹시 번호판을 또 이렇게 맞춘 거야?
<laughs>
그럼 차끝에 맞춰서는 언제?
어? 왜 날 갈고?
<laughs> 일단 신형이야. 전 모델이랑은 모양이 많이 다른데 전면부부터 보면은 바로 달라지는 게 하나 있어.
나 뭔지 알 것 같아. 조금 보고 왔거든? 이게 달라진 거 아니야?
바로 정답. 원래는 가로로 이렇게 두 줄이 들어가는 모양이었는데 이제 벤츠가 밀고 있는 이 삼각별을 이렇게 다 박아놓은 이런 느낌.
라이트의 파란색은 전기차라서 파란색이야? 원래 그런 거야?
원래는 아니랬는데 이제 BMW를 따라했다라는 또 이렇게 논란을 또 만들어 주시네요.
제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야, 벌써
구형이랑 신형 모델 차이는 앞에 그릴부터 달라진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너무 바뀌었어. 얘는 조금 신비롭게 봐야 되는 게 벤츠 삼각별을 갖다 놓는 경우가 많거든. 변경이 얘네가 23년도에 변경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본으로 들어간다.
뭐야?
그리고 이 녀석은 두 가지 트림으로 나뉘어. 기본형이랑 <laughs> AMG 라인. 둘 중에서 뭘 것 같아?
딱 기본으로 하게 생겼는데?
나는?
너는 그보다 아래.
그냥 하위 트림.
어.
여기 앞에 보면 에어 벤트, 이 공기가 통해야 되는 곳에 디자인이 일단 막혀 있어. AMG 라인은 얘네가 뚫려 있고 조금 더 날카롭게 이렇게 좀 빠진 모습이 아래 하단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딱 보자마자 귀엽게 생겼잖아요. 마치 나같이.
귀여운 척을 왜 자꾸 하냐고.
궁금한 게 하나 있어. 여러분들 이거 댓글로 좀 써줬으면 좋겠는데 차대 보면은 구멍이 막 뚫려 있는데 전기차들은 이상하게 특히나 벤츠는 왜 이렇게 여기 앞을 다 막아놓는 걸까?
싫은데? 그게 그렇게 불만이다. 뚫어라.
그렇지. 공기가 잘 통하고 잘 넘어가고 해야 차가 잘 달리는 거잖아.
오늘 왜 이렇게 막 귀여운 척해?
누나가 파란색 입어서 살짝 바람이 방금 생각이 났어.
싱싱 불어라. <laughs> 왜?
몇 년도인 거야?
누나 이거 혹시 성인 때 나왔어? 나는 학생 때.
나이 얘기하려고 하지 마.
싱싱 불어라.
벤츠 전기차 리뷰할 때 불만이란 단어도 조심해야 돼.
왜?
불이 좀 많이 났어.
이건 논란이다.
이 차를 가져온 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가져온 이유?
EQA가 가장 많이 비교되는 게 모델 이제 3거든? 모델 금액이 비슷해서요.
왜 비교가 되나요? 정확한 금액은 차끝으로.
상담 주세요. 그래서 모델 3랑 금액대가 가장 비슷한데 벤츠가 전기차 라인업들이 불이 많이 나면서 이 EQA가 한때 할인을 36% 정도 했던 그 시즌이었어. 이 고객님도 사실 그때 당시에 모델을 할까 아니면은 이 벤츠를 할까 고민하고 계시길래 마침 할인이 또 36% 들어가서 이 차량으로 내가 진행을 도와드렸던 기억이 있어서 이렇게 차를 끌고 왔습니다.
아, 불나더라도 사라.
일단 보증이 다 되어 있고요. warranty가 10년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외관 디자인으로 딱 봤을 때에는 누나는 어떤 걸 조금 더 선호해?
테슬라가 조금 더, 이건 뭐 그렇게 크게 그렇게 별거는 없는 것 같아.
이게 완성도가 중요한 거잖아요. 저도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자면은 테슬라가 좀 더 낫지 않나. 맞다, 피디님 저번에 내기했던 거 어떻게 됐어요?
커피 10잔 내기.
넌 모르겠는데?
표정이 이 새끼들 까먹은 줄 알았는데 알고 있네 이건데 지금?
근데? 넌 모르겠다고.
아, 근데 우리 사실 커피 먹어서 뭐해. 우리 또 추첨을 통해서 아래 댓글 달아주신 구독자분들께 드리자. 내가 이렇게 추려가지고 이제 누나한테 금액을 보내줄게.
어. 지갑만 열어라.
10분께 저희가 커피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넌 모르겠는데?
1회 풀 충전 시 몇 킬로로 갈까요?
서울에서 한 부산까지 정도는 갈 수 있지 않나.
오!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은 공식 연비로는 1회 충전 시에 396km 정도 간다고 나와 있지만 실제로 주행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거의 450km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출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사실 테슬라에 좀 따라가기는 아직은, 전기차는 사실 아직 테슬라가 좀 짱이죠.
테슬라보다 아래다. 다들 동의하십니까? PD님들? 안 하시는데? <laughs> 뭔데? 귀여운 척 좀 하지 마.
이 녀석은 바로 19인치 휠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근데 아까 우리 기본형 모델이라 했잖아. AMG 모델은 휠이 달라져. 몇 인치일 것 같아?
커지겠지 더.
AMG 라인은 18인치로 작아집니다, 여러분. 디자인도 바뀌고.
나 왜 작아진지 알겠다. 승차감이 더 좋다.
그치? 하나 또 있어.
하나만 하자.
우리 연비도 좋아진다. 이 휠 디자인은 기본형 모델은 이렇게 들어가고 AMG 라인 모델은 이렇게 들어가요. 아시겠죠? 띄워주실 거야.
싱싱 불어라.
측면부로 넘어와서는 우리 벤츠는 그래도 고급스러움의 감성이 항상 묻어있는 차잖아. 거기에다 블랙 색상 싹 깔려있고,
블랙에다가 이 눈부신 이 크롬.
그리고 우리가 항상 체크하는 게 있잖아. C pillar. C pillar는 뒤에가 깎이지 않은 모습.
생각보다 차가 되게 낮아요. 거의 내 키보다 작은 것 같아.
혹시 구두 벗어볼 수 있겠어?
죽을래?
얘는 지금 썬루프는 없습니다. 없잖아. 썬루프가 없는 차량입니다 하고 딱 피져봤는데 썬루프가 있는데 이러고 보니까 아니 없어. 없는 차야.
안에서 뵙겠습니다.
후미등 일자로 쫙 뻗은 거. 이게 요즘 유행인가 봐요. 그냥 전체적인 뒤태는 귀엽다.
나?
섹시할 거야? 귀여울 거야?
나 둘 다 있는데 어떡해.
동의하시나요? 네. 동의하시나요? 같은 여성분은 아무 말도 안 하시잖아.
대답 안 해.
그러니까 여적여 아기자기하고 막 계속 이렇게 쓰담쓰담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지 않나.
여자의 적은 여자라고. 어디가 아기자기한 거야?
바로 여기가 아기자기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이런 느낌인데 내가 말했지, 아기자기하다고.
작다는 뜻이야?
그리고 이제 luggage가 여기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짐을 실을 땐 우리가 여기 밑으로만 좀 실어주면 된다.
근데 이거 골프백이 안 실린다고 들었는데요?
피디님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벤츠 무시해요? 이렇게 폴딩을 하면은 세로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그 대신 뒷자리에 누구 태우지 못하네.
벤츠가 또 안정성이 좀 뛰어난 차잖아. 엄청 민감해. 애기들 태우기 너무 좋아.
너 여기 너 손가락 넣어봐.
한번 해볼까? 탈목했는데 자국은 안 났어요.
손가락 딱 하나만 하자.
얼굴 빨개지신 것 같은데.
<laughs> 쫄았어, 쫄았어.
이 스티어링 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가을에는 뭐가 많죠?
가을에는 낙엽이 많죠.
잠자리 아니야, 잠자리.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들어. 이 송풍구를 보면은 색깔이 로즈 골드래요. 은은한 불빛도 들어가 있고 이런데 되게 디테일이 강해.
그리고 여기 앞에 삼각별 엄청 수많은 별들이 또 박혀있고.
그치? 이게 또 호불호가 갈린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환공포증 뭐 이런 것들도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거는 개인
그럼 이 차 안 타면 되지 뭐.
실내 디자인 다 봤을 때 테슬라 대 벤츠.
솔직히 실내는 벤츠죠.
나도 동의해.
그리고 요즘에 E클래스나 이런 애들 보면은 엄청 크게 이렇게 TV처럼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녀석은 조금 일찍 풀 체인지를 하다 보니까 이 디자인을 그대로 타고 나왔다. 아, 그리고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시트.
어?
시트도 앞에 송풍구와 동일하게 로즈 골드 색상을 또 따라했다.
통풍 시트인가요?
EQA의 최대 단점, 통풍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쩐지 등에 땀이 안 식더라.
테슬라 모델 3도 없죠. 그리고 하나 또 간과할 뻔한 게 하나 있어.
뭐?
아까 내가 사이드에서 <laughs> 뭐가 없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저 차 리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야, 가. 가. 이게 뭐예요? 아까 뭐 없다고 한 것 같은데.
선루프가 여러분 있었습니다. 제가 진짜 너무 큰 잘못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한 번만 했을 때는 천만 걷어지고 두 번 이렇게 하면은 1열은 이렇게 열립니다.
완전 확 열리는 거야?
선루프가 없는 차량입니다 하고 딱 피져봤는데 선루프가 있는데 이러고 보니까 아니 없어! 없는 차야. 주행을 하기 위해서 도로로 나왔습니다. EQA는 내가 탔을 때 딱 든 생각이지만 주행할 때도 그렇고 아까 2열에도 탑승했을 때 성인 남자 한 명이 탔을 때 좁다라는 느낌은 안 받았거든?
패밀리카로도 많이 타는 차 아니야?
물론 이제 패밀리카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많이까지는 아닌 것 같아. 시트 포지션이 낮게 포지션이 돼 있어서 발이 떠요.
아.
허벅지가. 리클라이너도 안 됩니다.
장거리 갈 때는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
여성분들이 만약에 운영하신다면 좀 젊은 여성분들이나 혹은 유치원, 초등학생들 등하교 시켜주시는 이제 어머님들, 아버님들 정도가 운행하시기 딱 좋지 않을까.
네.
그리고 확실히 전기차다 보니까 엑셀링을 했을 때 확실히 치고 나가는 느낌은 전기차답게 부드럽게 싹 깔아주네요. 전기차들은 IC 자동차 그 느낌이 EQA에서도 확실하게 납니다. 금액대가 좀 높은 차량들을 선택을 하면은 악셀링 할 때는 사실 내연기관에서 느끼지 못하는 감성들을 전기차에서 느낄 수 있다.
직접 타봐야 진짜 아는 거네.
보면은 주행할 때 테슬라 모델 3는 진짜 볼 게 딱 모니터 요 녀석밖에 없어요. 얘는 갑자기 주행하다가 주변에서 뭐가 막 보여. 이 디자인적인 요소들, 이제 저녁 되면은 은은하게 나오는 ambient light들.
아, 이 조명빨 무시 못하지.
벤츠가 또 그거 맛집이잖아.
솔직히 말할게. 남자분들 차 잘 모르는 썸녀를 태우고 싶다 할 때는 무조건 이런 화려한 디자인이에요. 여자들은 이 화려한 디자인을 보면은 차 되게 비싼 차구나. 어머, 조명도 너무 예쁘다. 여기 안에서 사진도 한번 찍고 싶다. 이런 생각까지 들어.
아, 이게
디자인적으로는 솔직히 테슬라 할 말 없어요.
고급스럽고 멋있는 건 솔직히 말해서 벤츠야.
벤츠 디자인은 못 따라가지.
벤츠야.
승차감은 어떤데?
요 정도면 괜찮지 않아?
불편하거나 이런 느낌은 딱히 없어.
코너링에서도 높아서 롤링도 심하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런 건 없어요.
맞아.
오, 까마귀가
아까부터 계속 까마귀가 이 자리에 있어.
심지어 날지도 않아.
이 까마귀가 우리 차가 오는지 몰랐나 봐.
이렇게
너무 조용한가? 이거 그럼 스포츠 모드로 하면 어떻게 달라지는 거야? 오빠 무서워요, 오빠!
여러분, EQA 좋네요.
입틀 마.
오, 역시 전기차는 이 맛입니다. 먼저 칠래?
먼저 칠래?
그럼 바로 나 카운터 날리긴 해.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주행 리뷰까지 마쳐봤습니다.
오늘 유독 많이 까부네요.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팔 뭐야, 내려.
의지!
팔 내려!
오늘 또 이렇게 EQA를 또 해봤는데 누나의 한 줄평을 또 빼먹을 수 없기 때문에
네. 네. 솔직하게 말할게요, 여러분.
솔직하게만.
너가 오늘 왜 이렇게 까불어? <laughs> 나는 T보다는 별.
결국에는 테슬라보다는 벤츠란 소리네?
벤츠는 벤츠잖아, 그래도. 어쨌든 테슬라 대 벤츠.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댓글로 또 한번 남겨주시면은 커피를 재현이가 쏩니다.
오호. 또 나야? 그러면 이참에 테슬라 vs 벤츠로 올려주세요. 왜냐면 EQA는 판매 대수만 봐도 모델 3랑 사실 안 돼.
가자.
브랜드로 한번 밀어보자. 이번엔 벤츠 vs 테슬라로.
그러면 벤츠가 이기지.
과연 그럴까?
그럼 벤츠지.
과연 그럴까?
그럼 벤츠지.
누나 벤츠고 제가 테슬라예요.
오늘 이렇게 재밌는 주행까지 맞춰보고 리뷰를 했는데 또 다음번엔 또 어떤 차를 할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항상 저희 차끗은 여러분들의 상담을 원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상담을 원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을 원합니다. 그리고 상담은 제가 도와드려요. 차끗!
뭐라는 거야? 지 맘대로 얘기하고 가네. 이게 끝이에요?
새 차의 꿈이 반짝반짝 빛나. 초기.